자, 다음은 십일 번입니다. 에프엑스는 절대값이 나왔어요. 절대값 안에가 영보다 클 때 작을 때 이렇게 나눠서 보면 되고요. 자, 여기서 역함수가 존재한다. 이게 뭐예요? 그쵸. 일 대일 대응이다. 이런 뜻이에요. 그럼 일 대일 대응 조건은 경계값이 같고 방향이 같아야 된다. 이런 얘기입니다. 오케이? 그럼 이제 여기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나눠볼까요? 양수일 때 이렇게 생기겠죠? 에프엑스는 양수일 때 이렇게 생깁니다. 음수일 때 이렇게 생겨요. 자, 정리해본 게 이거거든요. 음. 자, 그러면 이 두 함수는 일을 기점으로, 그죠? 얘가 어떻게 생겼어야 되는 직선이냐? 그러면 경계값이 같아야 돼요. 이따가 일 대입한 거, 일단 일 대입한 게 같은지 확인해야 돼요. 성립합니다. 그 다음에 방향이 같다는 얘기는 뭐야? 얘가 양수면 얘도 양수고, 얘가 음수면 얘도 음수다. 이런 얘기죠? 그럼 두 기울기의 곱이, 그쵸, 양수다. 이렇게 써주면 x의 범위를 구할 수 있다. 그쵸?